안녕하세요. 연속혈당기 전문 채널 핏에너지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아이센스 타임라인을 말씀드리면서 아이센스의 연속혈당기 매출 목표가 이십육 년에는 사백억, 이십칠 년에는 천이백억이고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유럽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십사 년에 연속혈당기 글로벌 시장 규모는 약 십오조 원이었었고요. 이십오 년에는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정도 성장한 약 십팔 점 삼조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중 유럽 시장의 규모는 약 이십사 퍼센트인 사 점 삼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이센스는 출시 일 년 만에 한국 시장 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했었다고 알려졌죠. 까다로운 한국 시장에서 일 년 만에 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했다는 것, 특히 보수적인 의료기기 시장에서 후발주자라는 걸 감안하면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데일리 기사를 참조하면 이십칠 년에는 유럽 점유율 삼 퍼센트, 매출 천이백억을 목표로 하고요. 이천삼십 년에는 유럽 점유율 십 퍼센트, 매출 오천이백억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미국 진출 성공 여부를 떠나서 유럽 점유율 십 퍼센트와 한국 매출을 합치면 오천억을 훌쩍 넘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센스는 올해 구월에 아홉 개국의 케어센스 에어를 출시하고 이십육 년부터 추가 보험 등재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케어센스에어 유럽 매출은 주로 보험이 되는 헝가리 매출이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제 구월에 리시버가 출시되었기 때문에 리시버가 꼭 필요한 유럽 주요 국가 십여 국에도 보험 등재 요건을 충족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유럽에서 헝가리 당뇨 인구는 불과 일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보험 등재가 가능한 독일, 프랑스 등 상위 일곱 개국만 합쳐도 당뇨 인구가 대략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주요국의 보험 등재만 잘 된다면 지금보다는 삼십 배는 늘어난 인구를 대상으로 하는 만큼 이십육 년 매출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외 상황도 나쁘지 않습니다. 중국 연속혈당기 기업 시노케어, 시바이오닉스 모두 에보트와의 특허 소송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덱스콤 지 세븐, 리브레 쓰리 같은 제품은 유럽에서 매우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돈으로는 대략 이십만 원이 넘는 금액이라고 하는데요. 케어센스 에어는 유럽에서 가격 경쟁력이 있는 약 오십 유로 정도로 판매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는 대략 팔만 삼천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또한 미국과 유럽의 관세 전쟁의 향방에 따라서 가격 상승, 거래 위축 등이 일어날 수도 있죠.
네, 지금까지 아이센스의 연속혈당기 매출 전망, 특히 유럽 매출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아이센스가 유럽에서 어떻게 판매 점유율을 늘려가는지, 또 차세대 제품인 에어투 출시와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미국 시장 진출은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follow-up할 예정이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